안녕하세요, 최화정이에요. 오늘은 더운 여름 입맛 없을 때 먹기 좋은 최화정님의 건강식 여름 별미국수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청양고추를 다져주세요. 물과 쯔유는 1:1 비율로 각 150ml씩 넣어주세요. 먹다 보면 싱거워지니 간을 세게 해줄게요. 다진 청양고추도 넣어줄게요. 물이 끓으면 소면을 동전 500원만큼 넣고 삶아주세요. 넘칠 것 같을 때 찬물을 살짝 부어주세요. 면이 다 익으면 물을 붓고 찬물로 헹궈줄게요. 그 다음 큰 그릇에 물과 얼음을 붓고 소면과 청양고추를 넣으면 완성! 정말 간단한 건강식 여름국수죠?
들고 찍어 먹어. 어때?
여름에 먹으면 더 맛있겠다.
내가 성대모사 해볼 테니까 누군지 맞춰봐.
음,
안녕하세요, 최화정이에요.
이거 최악락 아이가?